안녕 미트볼여러분, 미트입니다. 스물두 살 됐어요. <laughs> 나는 고등학교 졸업한 것도 엊그제 같은데 스무 살도 아니고 스물한 살도 아니고 두 살이에요 이제. 으악! 아, 네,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저의 스물한 살을 되돌아보는 토크를 할 거예요. 편하게 앞에 친구가 있다고 생각하고. <laughs> 벌써 이천이십이 년 된 지도 며칠 됐잖아요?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영상을 꼭 올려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. 지나기는 했지만 어찌됐든 누군가의 일 년이었고 누군가의 스물한 살이었다는 거잖아요. 저의 일 년을 보시고 여러분의 올해 일 년은 더 나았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스물한 살은 더 낫길 바라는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. <laughs> 인스타그램 뭄을 통해서 받은 질문들을 토대로 내용을 준비해봤고요. 가장 마음에 드는 영상, 아쉬웠던 일, 가장 잘한 일, 올해는 또 무엇을 할 것인가, 올해 계획 <laughs> 등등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어, 다 먹었어. 이제 시작할 건데. 자, 우선 가장 마음에 드는 영상 탑 쓰리! 빠밤. 삼 위부터 말씀드릴게요. 삼 위, 자취방 뒤엎기 이 탄. 여름맞이 인테리어 했던 영상이에요. 왜냐면은 그냥 제일 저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완전 평소에 저. 자, 탑 투! 빠밤. 조각조각 일상 브이로그. 대학생 유튜버인 미트는 이런 걸 하면서 산다 라고 느껴질 수 있는 게 많이 담겼던 것 같아요. 자, 대망의 탑 원! 이천이십일 년 동안 올린 영상 중에 가장 애착이 가는 영상? 두구두구두구두구. 바로 두정고 특강 브이로그입니다. 준비 어떻게 했는지 과정도 살짝 나오고 특강을 어떻게 진행했는지도 알 수 있는 영상이에요. 아, 그리고 이게 제가 졸업했던 학교기도 하고 저의 첫 특강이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사실 저는 약간 완벽주의여가지고 항상 영상을 되게 꼼꼼하게 만들어요. 그래서 사실 모든 영상이 애착이 간다. <laughs> 다음은 이제 아, 뭐부터 말씀드려야 되지? 아쉬웠던 일부터 말씀드릴게요. 왜냐면 잘한 일에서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많아요. 아쉬움이 남는 건 많은데 그중에서 제가 개선을 할 수 있지 않았나 하는 분들, 분, 분들? <laughs> 하는 부분들을 뽑아봤어요. 탑 쓰리. 상담 받아볼 걸. 제가 올해 일 분기, 이 분기에 심리적으로 되게 힘들었어요. 상담 신청을 했어요. 그래서 상담사 찾는데 이, 삼 주 걸린다고 하셔서 기다렸는데 연락이 안 오더라고요. 그러다가 방학을 해서 상담 완성해서 받으려고 했었는데 본가에 왔어요. 이렇게 잊고 살았다가 개강하고는 또 바빠서 갈 시간도 없고 상담 받으러. 사실 상담이 심리적으로 정말 힘들 때 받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그냥 다들 스트레스와 말 못할 이야기들이 있잖아요. 상담을 받아봄으로써 내가 진짜 원하는 것, 나의 진짜 마음을 파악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한번 받아볼 걸 하는 생각이 드네요. 탑 이. 사람을 너무 안 만난 거. 올해 좀 많이 바빠가지고 사람을 정말 많이 못 만났어요. 저만의 시간을 중요시하게 되면서 잘 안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미트볼 분들께 사람들을 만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가 두 개 있는데, 첫 번째, 그때만 쌓을 수 있는 추억이 있어요. 제가 이제 대학생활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내년 일 학기만 다닐 거니까 저는 이제 대학생활 <laughs> 반년하면 끝이에요. 근데 오, 그러기에는 너무 대학생활에 추억이 없더라고요. 물론 코로나 때문에 행사 못하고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일 학년 때는 친한 동기들이랑 같이 마라탕도 먹고 산책도 많이 하고 간술이라도 하면서 얘기 나눴었는데 올해 특히 이 학기는 그런 게 너무 없었어요. 나중에 좀 아쉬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공유할 수 있잖아요. 뭐 엄청난 그런 생산적인 <laughs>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그냥 저랑 다르게 사는 친구들 얘기 들으면서 듣다 보면 어떤 거라도 뭔가 느껴지는 게 있더라고요. 뭐, 아, 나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. 아, 나도 이런 거 해볼까? 아, 얘는 이런 취미가 있구나. 간접 경험할 수 있잖아요. 물론 자기 자신을 개발하기 위해 시간을 많이 쓰는 것은 좋지만 때로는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요. 탑 원! 이게 좀 커요. 너무 눈치 보고 살았다. 사실 저는 이거 인지도 못했어요. 너무 그냥 제 삶에 당연한 <laughs> 거라서 지인분이 그러더라고요. 그때 딱 깨달았어요. 어? 어, 그러게? 되게 눈치 많이 보네. 생각해보면 제가 뭘 하든 다른 사람의 시선과 반응에 정답이 있어요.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서 결론 내리는 거죠. 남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해야 되잖아요. 좀 너무 눈치를 보지 말아야겠다. 나 스스로에게 집중해보자 라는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네, 이번에는 음, 아, 이게 할 말이 진짜 많아요. 올해 가장 잘한 일 탑 사. 이거는 세 가지 말하기는 조금 애매해가지고 네 가지 준비해봤어요. 탑 사. 밴드 공연 보러 다니기 시작한 거. 제가 올해 일, 이 분기 많이 힘들었는데 그 당시 제 삶의 원동력이었어요. 주말에 공연 보러 다니는 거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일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일 마치고 딱 공연 보면 한 주의 피로가 싹 날아가는 것 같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저는 집에서도 스피커로 많이 듣거든요. 근데 집에서 듣는 거랑 실제 연주하는 걸 현장에서 듣는 건 차원이 달라요. 집에서 들을 때는 이제 음악이 있고 내가 듣고 있다 이런 거고, 거기 가서 들으면 내가 그 안에 들어있는 거죠. <laughs> 이게 뭐야? 그리고 열심히 연주하시는 걸 보고 그걸 통해 즐거움을 느끼면서 제가 모르던 세상과 그 세상의 매력을 깨달은 것 같았어요. 미트볼 분들도 꼭 공연 아니더라도 다른 문화생활 많이 즐기시면 좋겠어요. 영화를 보더라도 집에서 보는 거랑 영화관 가서 보는 거 차원이 다르잖아요. 탑 쓰리! 스냅 사진 찍기 시작한 거. 스무 살에 뭔가 제대로 찍은 사진이 없는 것 같아서 아, 올해는 좀 나의 스물한 살을 좀 사진으로 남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찍게 된 거거든요. 그렇게 찍다 보니까 스물한 살의 나를 다양한 모습으로 기록하는 것도 좋고 사진 찍히는 실력도 늘고 경험과 포트폴리오도 쌓이더라고요. 그리고 많이 찍을수록 스스로 부족한 점을 깨닫고 더 가꾸게 돼요. 더 예뻐질 수 있는 거죠. <laughs> 그래서 미트볼 분들도 사진 많이 찍어두시면 좋겠어요. 요즘 즉석 사진 스튜디오도 많잖아요. 컬러 증명 사진도 좋고 탑 투! 새로운 취미를 갖고 마음껏 빠져봄. 그게 필름 카메라예요. 처음엔 좋아하는 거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내가 잘 아는 분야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에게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되면서 필카 관련 물어보시는 거 답변도 드릴 수 있고 정보를 전달드리는 라이브 방송을 했을 정도로 전문성이 생겼어요. 이게 제가 여러분께 취미 갖는 걸 권장하는 이유예요. 좋아하는 거니까 즐겁게 할 수 있으면서 계속 파고들다 보면 내가 잘 아는 분야가 되거든요. 올해는 또 어떤 취미를 가져볼까 생각 중입니다. 이번엔 탑 원! 두정고 특강 다녀온 거. 사실 이게 선생님께 연락이 와서 <laughs> 간 거긴 한데 처음에는 뭐 특강 이런 건지도 모르고 어 그냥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다녀온 이후로 아, 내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도 깨달았고 그 이후로 특강이 더 들어왔잖아요. 그래서 당장 봤을 때는 큰 기회가 아닌 것 같아도 기회가 들어올 때 잡아야 그게 스펙이 되고 더 큰 기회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올해 가장 크게 느낀 거. 이거는 순위를 나누기가 애매해서 한 세 가지 정도 되는데 그냥 말씀드릴게요. 올해 가장 크게 느낀 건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. 금방 결과가 나오는 거나 결과가 눈에 보이는 것에만 의존하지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얼마든지 하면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야겠다는 걸 느꼈어요. 미래에 언제 어떻게 도움이 될지 진짜 모르거든요, 이건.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니까 꼭 멀리 멀리 생각을 해야 된다. 항상 큰 그림을 그리고 봐야 돼요. 이걸 제가 느끼기 전과 후를 생각해보면 사고방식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긍정적으로. 뭔가 잘 안 돼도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스물한 살 동안 뭘 했었는지 분기별로 나눠서 살펴보니까 아, 딱 느껴지는 게 있었어요. 일이 많이 들어오고 바쁜 시기가 따로 있구나. 어떤 시기는 좀 잠잠해요. 그러니까 아, 왜 아무것도 안 들어오지? 내 가치가 떨어졌나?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쩔 때는 진짜 이 일이 막 소화하기도 벅찰 정도로 엄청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. 이런저런 기회들이. 그러니까 뭔가 잘 풀리고 기회가 많이 들어오는 시기가 아니더라도 그럴 때일수록 좀 여유를 갖고 스스로를 갈고 닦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 움직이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기회가 들어오더라고요. 아는 만큼 보이는 것처럼 내가 준비된 만큼 기회가 들어오더라고요. 이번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이 년 계획. 올해는 새로운 취미도 갖고 들어오는 기회들을 놓치지 않으면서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예정이에요. 저는 아직 스물두 살밖에 안 됐잖아요. 아직 이십 대 초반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안정적인 일을 찾거나 직업을 갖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나중에 제가 뭘 하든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대한 다양한 경험을 쌓으려고 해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의 스펙트럼 넓히기? <laughs> 그리고 올해는 live commerce를 꼭 해보고 싶어서 조만간 쇼호스트 학원 다닐 거거든요. 말하기 실력을 더 키워보려고요. 새로운 코너도 기획하고 있고요. 아무튼 저도 많이 부족한데 이 부족한 점들을 보면서 여러분은 덜 부족했으면 좋겠다. <laughs> 그런, 아시겠죠? <laughs> 스물두 살. 와우! 열심히 살자! 오늘도 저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잘 됐으면 좋겠고 더 나은 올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안녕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